안녕하세요, 민아송입니다. 오늘도 소녀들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랑의 동화 36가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2개 올린 사람 있을까요? 저밖에 없겠죠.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거의는 없겠죠. 한두 명 정도 있겠죠. 지난 시간에는 선인장 5점 그걸 읽어봤는데 이번에는 무엇을 읽을지 궁금하네요. 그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기하면서 하고 싶은데 남자 목소리는 좀 무린 것 같네요. 얼룩이와 얼음 주머니. 보니까 물고기인 것 같습니다. 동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베란다로 뛰어가요. 그러고는 아직 잠이 덜 깬 눈을 비비며 하늘을 향해 아침 인사를 하죠. 얼룩아 안녕. 동호야 이제 그만 좀 해. 지연이 목소리에 불만이 가득했어요. 지연이는 가끔 동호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지연이가 누나인 것 같아요. 하지만 동호는 누나인 지연이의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아, 누나 맞네요. 6살 동호와 11살 지연이는 5살 터울의 남매예요. 칫 엄마. 얼룩이도 듣고 있지? 아, 지연이는 11살이고 동호는 6살이었어요. 7살인 줄 알았어요. 지연이가 저보다 어린 것 같습니다. 제 나이는 12살이고요. 지연이보다 한 살 더 많습니다. 지연이 엄마가 뭐라고 말할까요? 그럼 그것 봐 누나 메로. 동호가 지연이를 향해 약을 올리고는 욕실로 뛰어나갔어요.
동호가 아침마다 정성스럽게 인사를 건네는 건 바로 얼마 전까지 지연이네 수족관에 살았던 얼룩이에요. 아, 물고기 맞았어요. 얼룩이는 엔젤피쉬라는 열대어인데 처음 아빠가 얼룩이를 사오시던 날 동호가 물고기 무늬가 꼭 얼룩말처럼 생겼다고 해서 바로 얼룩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아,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보면 여기 무늬가 있잖아. 얼룩말 무늬. 그래서 그런 얼룩이가 하늘에 간 건 열흘 전의 일이에요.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느 날 아침 얼룩이가 물 위로 떠오른 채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물론 그땐 지연이도 마음이 무척 아팠어요. 하지만 동호는 지연이가 예상했던 것 이상이었어요. 아침부터 울기 시작하더니 유치원에도 가지 않고 지연이가 학교에 다녀올 때까지 훌쩍이고 있었지요. 그날 저녁 엄마는 거짓말로 동호를 겨우겨우 달랠 수 있었어요. 정말 하늘나라 연못은 우리 수족관보다 훨씬 커? 그럼 우리 집보다 더 크지. 거기서 다른 물고기들이랑 참. 동호야, 니모 알지? 그 니모를 찾아서 나왔던 예쁜 물고기들이랑 잘 지내고 있을 거야. 우와, 정말? 아, 유치원생이니까 당연히 그 말 믿겠죠. 엄마는 그렇게 울음을 그친 동호와 지연이를 데리고 아파트 뒤편에 있는 넓은 화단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얼룩이는 그날 그렇게 작은 나무 옆에 묻혔어요. 엄마, 그럼 아침에 내가 잘 잤냐고 인사하면 얼룩이가 들을 수 있어? 글쎄, 얼룩이가 늦잠을 자면 듣지 못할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며 동호의 물음에 엄마가 대답하셨어요. 그때 지연이는 엄마도 동호도 참 유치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동호는 몰라도 엄마는 어른인데 유치하다고요?
그날 이후 동호는 매일 아침마다 베란다로 뛰어가 얼룩이에게 아침 인사를 건넸어요. 지연이도 처음에는 동호가 며칠 며칠 저러나 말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동호의 아침 인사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어졌죠. 어휴, 이제 나도 포기다 포기. 유치원 찬란 강동호. 성이 강씨였네요. 지연이가 욕실을 향해 크게 소리쳤어요. 며칠 후 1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내려오기를 기다렸어요. 지연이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동호를 만났어요. 동호의 손에는 얼음이 가득한 얼음 주머니가, 비닐 주머니가 들려 있었어요. 동호야, 너 어디 가? 동호는 누나를 본 척 만 척하고 바쁘게 뛰어갔어요. 엄마, 동호 얼음 가지고 어디 가요? 집으로 들어선 지연이가 엄마를 보자마자 물었어요. 얼음, 동호 또 얼음 가지고 나갔어? 내 비닐봉지에 가득. 그래, 걔 이상하네. 그제랑 어제도 그러더니. 엄마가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말씀하셨어요. 날이 더워서 그런가? 그런데 얼음 가지고 무슨 놀이 하자나? 그때까지만 해도 지연이는 동호가 그저 친구들이랑 놀이를 하느라 얼음이 필요한 거라며 생각했지요. 하지만 바로 다음날 지연이 동호와 얼음이 얽힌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야, 강동호, 너 거기서 뭐해? 누나, 여름이 언제 끝나? 여름? 응. 왜 근데 너 얼음 가지고 뭐해? 애들이 그러는데 날씨가 너무 더우면 얼룩이가 썩은대. 시무룩한 표정의 동호가 들락말락 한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죽었는데 그럴 리가 없겠죠. 친구들이랑 그냥 장난친 것 같아요.
누나, 날씨가 너무 더우면 정말 얼룩이가 뼈만 남아? 응? 이미 뼈 남은 거 아닌가요? 동호가 유치원 친구들에게 얼룩이가 한 달에 연못에 있다고 하자 아이들이 그렇게 말했던 거예요. 아이들은 뼈만 남은 물고기가 어떻게 헤엄치냐며 놀려댔던 거지요. 그래서 그랬구나. 며칠 전부터 얼음을 들고 나갔던 이유가. 지연이는 갑자기 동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동호 옆에 가만히 앉은 지연이는 동호를 꼭 안아주었답니다. 순수한 마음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감동을 선물한답니다. 자, 지금까지 민아송이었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틀차 조금만이라도 잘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